현직 안마사 퇴근후 집에서 사용하는 비밀 아이템 공개. 일상의 활력을 더하는 혁신적인 마사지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풀리오 프리미엄 마사지 매트는 220V의 강력한 전압으로 집에서도 전문 마사지 샵에서 받는 것 같은 품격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현대의 바쁜 생활 속에서 언제든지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만 있다면 이 매트를 통해 최고의 힐링 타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고객들의 생생한 후기를 살펴보면 출산 후 허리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주었다는 이야기부터 공간 절약이 용이하여 활용도가 높다는 의견까지 다양한 만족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마사지 효과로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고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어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풀리오 프리미엄 마사지 매트를 통해 일상 속 여유와 편안함을 더해보세요. 당신의 삶에 새로운 차원의 안락함을 선물하십시오. 무선의 자유와 다리의 행복을 동시에 선사하는 혁신적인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제 주목해주세요. 풀리오 본사의 풀리오 풀리지 허벅지 마사지기는 당신의 다리를 한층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작동하여 이동 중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리 전반을 아우르는 스마트한 디자인으로 깊은 휴식을 제공합니다. 3단계 온열 찜질 기능과 정교한 강도 조절로 개인에 맞춤화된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강력한 압력과 온열 기능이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해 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적합하며 다양한 모드와 강도 조절이 가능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다리 부종 완화까지 도와주는 유용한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경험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당신의 다리에 진정한 휴식을 선물하세요. 목과 어깨의 피로를 무선으로 해소할 시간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피로로 목과 어깨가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혁신적인 풀리오 본사에서 선보이는 풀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 V2는 2025년형으로 리뉴얼되어 언제 어디서나 부드럽게 피로를 풀어줍니다. 이 제품은 소음이 거의 없어 일상에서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하기 좋고 핸드 마사지 머신보다 더 시원하고 편리하다고 합니다. 특히 무선 기능 덕분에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직장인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풀리오 V2로 새로운 차원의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